뭐해? 거기 또 땅굴 파? 응? 야, 너 구덩이를 도대체 몇 개 만들어 놓는 거야? 얼른 나와. 먼지, 먼지, 먼지. 먼지, 아유, 얼른 나와. 얼른 나와. 덕자야, 얼른 나와. 얼른 나와. 까꿍, 까꿍. <laughs> 아꾸, 아꾸, 우리 애기. 얼른 나와. 나오세요. 얼른 나와. 이리 와, 얼른 와. 가자, 얼른 와. 먼지 나와, 얼른, 얼른. 얼른 와. 가자. 까꿍, 까꿍. 덕자 없다. 까꿍. 얼른 와. 가자. 옳지, 옳지, 옳지. 몸 한번 털어. 응? 몸 한번 털어. 해봐. 아유, 지지. 가자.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가세요. 가세요. 옳지. 어디로 가? 가게로 가야지. 얼른 와. 이리 와. 얼른 와. 이리 오세요. 갑시다. Good boy. Good boy. Hey, hey. 어서 와. 얼른 와. 이리 오시오. 냉큼 오시오. 누가 박스를 이런 데다가 버렸노? 응? 내들아 놓자. 일로 와. 얼른 와. 이리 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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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려와, 내려와. Come on.
이리 와. 덕자 말 안 듣네. 응? 오늘 말 안 듣어. 더 짰지? 더 짰지? 뭐 말 안 들어. 어우씨, 이게 뭐야.